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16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장이었습니다. WHO 전세계 다시 퍼질 수 있다. 엠폭스 비상사태 선포. 세계보건기구가 아프리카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 중인 엠폭스, 옛 명칭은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전 세계로 재확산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엠폭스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코로나 입원 6주 새 22배로 치료제 진단키트 품귀 현상. 코로나 감염증 환자가 6주 만에 약 22배로 폭증하면서 치료제와 진단키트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진단키트 관련 테마 그리고 치료제로 쓸만한 감기약 같은 것도 잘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마스크 쓰세요. 코로나 입원 환자 500% 폭등, 올해 최다. 코로나 재확산으로 입원 환자 수가 3주 만에 500.4%로 폭등했다고 조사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사람이 많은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코로나 입원 환자는 8월 2주차 기준 1,357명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서 마스크 관련 테마들도 상승했습니다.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화장품 제조, 토니모리, 마녀공장, 한국콜마 등 화장품주가 급등했습니다. 워렌 버핏이 미국 화장품 업체에 투자함에 따라서 반사이익을 본 것으로 보입니다. 화장품 제조, 한국콜마도 차트는 좋아 보입니다. 오상자이엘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서 오상 헬스케어의 진단제품 수혜 기대감에 상승했습니다. 모나리자 질병청 마스크 착용 권고에 따라서 마스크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파미셀 원숭이 두창 치료 브린시도포비아 미국 FDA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곳에 독점 공급한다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한국 BNC 임상시험 및 신약개발 성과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STX엔진 조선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아이진 원숭이 두창 3세대 백신인 mRNA 기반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mRNA 플랫폼 고도화 기술 보유하고 있는 업체로 부각받았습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의 합병이 무산되었지만 셀트리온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셀트리온 제약은 차트가 하강하는 차트입니다. 제놀루션, 엠폭스 테마주로 상승했습니다. PCL, WHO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 보건 비상사태 선언에 따라 세계 최초 기술력이 부각받았습니다. 녹십자 MS, 엠폭스 수혜주입니다. 마녀공장, 투자의 귀재인 워렌 버핏이 미국 최대 뷰티 멀티샵인 얼타 지분 투자 소식에 따라서 마녀공장은 미국 전역에 있는 얼타에 입점하고 있습니다. 미코바이오메드, 엠폭스 관련주로서 국내 최초 진단키트 수출 허가가 부각받았습니다. 랩지노믹스, LDT 출하로 글로벌 시장 진출한다고 합니다. 국내 최초 부각으로 상승했습니다. 메르츠 금융지주 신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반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한국 화장품 제조 화장품 테마주였습니다. 파미셀, 엠폭스 테마주입니다. 모나리자 마스크 테마주입니다. 산일전기 전력설비 테마주이면서 신규 상장주로 통합니다. 녹십자 MS 코로나 테마주입니다. 태성 전기차 화재 관련한 테마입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